아, 근데 솔직히 바쁘긴 바빠. 양쪽을 다 커버하려면 바쁘긴 바쁘니까. 이지샤 목소리 들려줘.
이 거대 괴수에 대해 알려줘.
여왕님께서 군단을 지휘할 때 탑승하시던 생물체입니다. 이곳은 신경중추입니다.
이걸 타면 어떤
물론입니다, 여왕님. 하지만 저흰 병력이 적습니다. 다른 세계를 정복하기 전에 이곳 칼디르에 있는 무리를 되찾으시는 건 어떠신지요?
매너소는 너무 귀여워.
전략은 내게 맡겨.
진화 구덩이에서는
그러니까 신캐릭일수록 사기인 건 맞죠? 영웅 있는 애들은 패널이 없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자가라나 케리건이나. 근데 알라라크나 뭐 노바는 둘 다 있으니 원. 자, 그럼 진행할게요.
나파시는 프로토스와 싸우기 위해 무리를 이끌고 이 얼음 계곡으로 들어갔습니다. 순순히 여왕님께 투항할진 알 수 없습니다.
소리 없는 아우성. 나파시의 무리 되찾기. 주 목표 보상 케리건 레벨 플러스 5. 보너스 목표 보상 케리건 레벨 플러스 2. 바퀴를 준답니다. 바퀴. 노바는 궁극기도 두 개인데다가 막 범용성도 좋아가지고 게임 진행 상황은 주요 지점에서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개념 세이브. 자, 시작해볼까?
이 위성에는 얼음 폭풍이라는 극저온 기류가 기습적으로 발생합니다. 지금 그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폭풍이 몰아치면 기온이 급강하하면서 거의 모든 열에너지가 사라집니다. 폭풍은 금방 지나가지만 지나가는 동안엔 병력이 얼어붙어 움직일 수 없을 것입니다.
근처에 토착 생명체들이 느껴져. 놈들의 우두머리는 강력한 정수를 지니고 있다. 우리가 이 추위에 적응하게 도와줄 수 있을 거야.
누가 물어봐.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가자, 케리건.
시간이 하고 싶은 말이라도.
뭐야, 총은 어디다 버리고 왔니?
우두머리 우르사돈을 찾아 그 정수를 손에 넣어야 해. 불렀어? 이번엔 군단이 굶주렸다.
아드레날린 찍어놨지? 아니, 총은 어디다 버리고 오셨어요, 여왕님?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이번
총알이 없나?
이 저그는 야생 상태라 누구의 통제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저그를 얻었다.
누가 물어봤어?
바라바밤 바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길이 어디야? 아, 이쪽이 길이구나.
빨리 끝내자고. 전진 앞으로. 가고 있어. 이것도 야생바퀴야. 무언가 크게 잘못됐어.
왜? 바퀴 주면 좋지 뭐.
빨리 끝내. 불렀어? 이번엔 뭐?
얼음 폭풍이 다가옵니다.
바퀴 특징은 뭐야?
우두머리 한 마리만 더 찾으면 돼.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예.
얼음 폭풍이 도착했습니다. 병력이 얼어붙었습니다.
이 우르사돈 우두머리 있음. 정수가 강력함. 도착 생명체의 정수를 융합하면 군단의 얼음폭풍 저항력 생김.
얼음 폭풍이 물러갑니다.
뜸들이지 마.
컨트롤. 기절 쳐먹어.
누가 뜸들이지 마. 군단이 굶주려.
내가 이래보다 스타크래프트 고수를 깨고 온 법이다.
정수 융합. 군단 얼음폭풍의 저항력 생김.
훌륭해. 근처에서 나파시의 군락지가 느껴진다.
부상당한 바퀴 잠복해서 체력 회복 가능.
전진 앞으로. 빨리. 이번엔 뭐지?
피 좀 채우고 가자. 바퀴는 소중하니까요. 가자.
불렀어? 이 세상은 내 것이다.
불렀어?
빨리 말해. 군단이 굶주렸다.
나파시의 무리. 싹 다 얼어붙었네요.
나파시의 무리야.
<clears throat>
프로토스에게 몰살당한 게 틀림없어. 이 군락지를 깨워 군단의 기지로 쓰겠다.
굳게 얼어붙은.
누가 물어봤어?
군락지가 깨어난 걸 프로토스가 감지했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드러났습니다.
칼날 여왕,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나약한 인간이 되었구나.
프로토스. 언제 모습을 드러내나 궁금했다.
샤쿠라스에 알려야 한다. 샤쿠라스에서 황금 함대를 보내 너희를 제거할 것이다.
이지야, 제발 샤쿠라스가 교신거리 밖이라고 말해줘.
그렇습니다, 여왕님. 하지만 프로토스는 사이오닉 연계탑으로 교신 에너지를 증폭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놈들이 연계탑을 작동시키기 전에 탑을 파괴해야겠군. 뜸들이지 하고 싶은
제발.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일꾼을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죄송합니다. 혀가 좀 꼬이네요.
추가 우두머리 정수 근처에 있음. 수집하면 얼음 폭풍에 좀 더 효율적으로 대처 가능.
효율적인 군단이라. 좋아. 기회가 되면 우두머리 사냥을 좀 해볼까?
가자.
이 세상은 내 것이다.
아, 여기 연계탑이구나.
전진 앞으로. 군단이 굶주렸다. 빨리 끝.
용맹스러운 프로토스야, 케리건을 막아라. 그녀와 전투를 벌여라.
빨리 마. 불렀어?
프로토스가 군락지에 접근합니다.
일단은 쇠 처리.
얼음 폭풍이 다가옵니다. 프로토스는 폭풍이 다 지나갈 때까지 무방비 상태가 될 것입니다.
개꿀.
프로토스는 무방비 상태다. 공격해라. 굶주렸다. 하고 싶. 이번엔 뭐지? 군단은 멈추지 않아.
뭐야, 그럼 이쪽도 다 얼어붙어있나?
뜸들이지 마.
공격하러 가자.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말해. 불렀어?
아까부터 좀
이 세상 누가 물어봤어?
아이고, 프로토스님들 불쌍해서 어쩌나.
얼음 폭풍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써? 빨리 말해.
아니었다.
그
생각보다 저건 많이 남아있었다.
군단은 멈. 누가 물어봤어?
아니, 왜 이렇게 세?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내 뜸들이지 마.
잠깐만요.
이렇게 끝나진 않는다.
케리건 죽는다 끝나진 않네. 아주 아주 바람직한 게임이었어. 오늘의 교훈, 깝치지 말자. 깝칠 때는 항상 맞을 수 있다는 걸 생각하자.
왜 이지샤 그 목소리를 뭐지 아나운서를 안 쓰고. 딱히 시간 제한은 없으니까 그냥 모아서 나갈게요. 쉣.
얼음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누가 날 막겠어?
얼음 폭풍 돌면은 쳐잡으러 가자.
얼음 폭풍이 도착했습니다.
됐다, 가자.
지금이 기회다. 프로토스를 처치해라.
여왕도 좀 뽑고. 원거리 공업.
이번엔 뭐? 빨리 끝내자고. 시간이 별로 없어. 그 뭐, 빨리 말해. 이 세상 하고 싶 불렀어?
뭔가 더 있을 텐데? 호위 병력이. 에이, 멀티구나?
가고 있어. 군단은 뭐?
빨리 깨자.
얼음 폭풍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건 깰 수 있어.
시간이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뜸들이지 마.
이번엔 뭐지? 불렀어?
멀티를 먹자. 생각보다 튼튼하네. 멀티로 공격이 올라나? 본진으로 올라나? 어, 본진으로 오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케리건. 황금 함대가 너를 처리하러 올 것이다.
난 하나는 처리했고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연계탑이 파괴된다 하더라도 샤쿠라스의 소식을 전하겠다.
얼음 폭풍이 곧 몰려옵니다.
안돼, 여왕 죽었어.
불렀어? 가고 있.
그리고 방어.
기습 얼음 폭풍이 몰아칩니다.
프로토스는 무방비 상태다. 공격해라.
뭐야? 아니, 하다하다 씨, 저런 원주민까지 나를 때려? 여왕님 성격 많이 죽었구만.
군단은 멈추지 않아. 가고 있어.
얼음 폭풍 도는 동안 우두머리 잡고 올게요.
빨리 끝내자고.
존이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 세상이 내 것이다.
얼음 폭풍이 물러갑니다.
군단
아니, overlord를 몇 마리나 찍어놨는데.
우두머리의 정수 유용함. 얼음 폭풍 속에서 시야 향상.
올.
가고 있어.
아, 대군주 열심히 뽑아놨더니. 가스 이렇게 많이 먹을 필요 없나? 아, 님들아.
전진 앞으로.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봐. 이 세상 하고 싶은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아, 본진으로 쳐들어올 거라 생각해서 본진으로 갔더니 이것들이 멀티로 쳐들어오고 있네.
가고 있어.
기습 얼음 폭풍이 곧 도착합니다.
자, 그러면은 빨리빨리 가자.
빨리 끝내자고.
아, 점막 좀 깔아야 되나? 너무 느려지네.
이번엔 뭐지? 시간이 별로 없어.
프로토스 병력이 얼어붙었습니다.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진. 빨리 말해.
만약을 위한 갖추고.
군단은 멈추지 않아. 이번엔 누가 물어봤어?
누가 물어봤어?
얼음 폭풍이 사그라지고 있습니다.
이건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병력이 이만큼이나 있는데?
빨리 말해. 하고 싶은
프로토스 병력이 너무 많습니다. 다음 얼음 폭풍이 올 때까지 잠시 기다려야 합니다.
아니야, 내 병력이 더 많아.
하고 싶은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업자가 발산 에너지 테란.
아, 충원도 꽤 빠르네. 하지만 내가 이겼다.
불렀어?
아, 불멸자.
금세 얼음 폭풍이 들이닥칠 것입니다.
그 무엇도 하고 싶은 말이라도.
burrow 좀 하고 있어 그냥. 다 burrow해. 케리건은 인간 형태인데도 불구하고 burrow를 하네?
이번엔 뭐지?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개신기한데? <laughs>
기습 얼음 폭풍이 몰아칩니다.
불렀어? 누가 물어봤어?
공격력은? 그렇게 세진 않구만.
뜸들이. 군단은 멈추지 않아. 전 군단이 굶주려.
얼음 폭풍이 지나갑니다. 다음 폭풍이 올 때까지 잠시 후퇴해야 합니다.
아, 애초에 이 게임이 그거구만.
이번엔 뭐지? 하고 싶은 말이라도.
힐 좀 해줘봐.
빨리 끝내자고. 뜸들이지 마. 누가 물어봤어? 빨리 말해.
그래, 알았어.
불렀어? 군단이 굶주렸다. 이번엔 뭐지?
짝도거다 임마.
누가 물어봤어?
무조건 낮에는 하면 공세 오고, 그거 막으면은 가는 동안 얼음 폭풍이 진행되네. 이제 좀 알겠어. 하지만 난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아.
이 세상은 내 것이다.
기습 얼음 폭풍이 곧 도착합니다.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빨리 끝내자고.
가고 있어.
우두머리 정수 융합 완료. 군단 기습 얼음 폭풍에 완벽히 적응.
얼음 폭풍입니다.
빨리 말해. 누가 물어봤어? 뜸들이지 마. 시간이 별로 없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이번엔 빨리 말해.
빨리 와라 저글링들아.
불렀어? 군단이 굶주렸다. 누가 물어봤어?
확실히 점막을 좀 까는 플레이하면 편하겠네요.
얼음 폭풍이 사그라지고 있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이제 하나 남았다.
소용없다, 케리건.
병력이 어느 쪽에서 생산되지? 이쪽인가?
샤쿠라스가 너를 파괴하리라.
가고 있...
오는구만.
뜸들이지 마.
와봐.
이곳은 방어가 너무 견고합니다. 다음 얼음 폭풍이 올 때까지 잠시 기다려야 합니다.
나 인구 200이야.
빨리.
방어가 견고해?
군단
하지만 나는 이미 자원을 충분히 쌓았다. 마킹 진짜 많네.
얼음 폭풍이 곧 몰려옵니다.
이제
변이 완료.
하고 싶.
얼음 폭풍이 도착했습니다.
이것들이 돌았나?
군단이 굶주렸다. 가고 있어.
영어를 너무 많이 뽑았나 보네.
빨리 말해. 그 무엇도 날 막지 못해. 이번엔 뭐지?
끝. 차라리 저글링 위주로 깨는 게 훨씬 빨리 깼겠네요. 지금만 생각해보는 거지만.
탑이 무너졌다. 후퇴하라.
프로토스 원정대는 샤쿠라스와 연락할 수 없을 겁니다.
이제 우리를 상대해야 할 거야.
15분 내로 임무 완료. 에이, 저글링 썼으면은 15분 내로 깼을 텐데. 괜히 바퀴만 써가지고.